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요셉이 이집트로 끌려갔습니다. 보디발이라는 이집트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파라오의 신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왕궁 경호대의 대장이기도 했습니다. 보디발이 요셉을 끌고 온 이스마엘 사람에게 요셉을 샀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주인인 이집트 사람보다 보디발의 집에서 이집트 사람 보디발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보디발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보디발은 여호와께서 요셉이 하는 일마다 성공하게 해주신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보디발은 요셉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을 마음 놓고 믿을 수 있는 부하로 삼았습니다. 그는 요셉에게 집안일과 자기가 가진 모든 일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집안일과 보디발이 가진 모든 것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요셉으로 인해 보디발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보디발이 가진 모든 것, 집에 있는 것이나 들에 있는 모든 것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보디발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보디발은 자기가 먹는 음식 말고는 요셉이 하는 일에 참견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멋지고 잘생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 동안 요셉에 대해서 묵상하게 되어서 그걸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에 모인 주님의 권속들이 다 하나같이 요셉이 받았던 그 은혜를 또 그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 큐티를 하는데 요셉의 이 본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표현할 때 참 형통한 사람이었다라는 표현을 할 때 참 그 단어가 참 마음에 이렇게 잘 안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왜 형통한 사람이 되었을까를 늘 고민하고 또 생각해보고 말씀도 찾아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가 늘 익히 아는 요셉이 형통한 이유 여러 가지가 다 있지만, 그것을 저도 이 본문을 많이 익숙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본문에 제한된 상황에서 요셉이 왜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해주실까를 좀 더 구체적으로 찾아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요셉처럼 형통하려면 이라는 제목을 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신앙의 인물 중에서 이렇게 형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요셉이 이렇게 형통했던 것을 이렇게 찾아보면 특별하게 찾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요셉이 이집트로 이제 끌려갔습니다. 이제 형한테 죽게 되었다가 루벤과 유다가 살려서 그래도 목숨만은 살려주자 해서 팔아넘겼어요. 근데 요셉을 팔았던 사람이 유다야. 근데 신약시대에 오니까 예수를 팔았던 사람도 유다야. 이름이 참 신기하게 똑같죠. 그래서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 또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종으로 팔려와서 이집트 사람에게 와서 팔렸는데 놀랍게도 보디발이라는 장군에게 집안으로 팔렸습니다. 근데 그 집안 알고 보니까 경호원이에요. 경호대장. 그러니까 왕을 잘 지키는 사람의 우두머리였던 거예요. 그 사람 집에 팔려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요셉이 지금 나이가 17살인데 지금 목숨을 팔려가고 노예가 되고 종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 2절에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함으로 요셉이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형통하게 되었다 하고 말한단 말이에요. 이제 원래 우리가 예전에 있던 성경에서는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근데 지금 17살이고 노예로 끌려와서 종이 되었는데 그거 형통했대요. 그거 형통했대. 자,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형통한 자가 되었을까를 이제 구후로 쭉 나오지만 이제 원초적으로 찾아보니까 37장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37장에 요셉이 어느 날 꿈을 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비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집단이 12개의 집단이 그에게 다 절을 하는 거예요. 그만큼 내가 너를 세워주겠다는 하나님의 텔레그램이에요. 비전을 쫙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너무 흥분해서 형들한테, 형들이요, 내가 그 가운데 있는데 형들이 다 12개의 집단인데 다 나에게 절합디다. 그러니까 그래 안 해도 편애하고 싫었는데 그 말을 하니까 더 싫어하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꿈을 꿨어요. 이번엔 꿈을 꾸니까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에게 다 경배를 하더래. 형들한테 너무 가슴에 벅차서 자랑하고 싶어서 말했더니만 더 싫어하는 거야. 요셉이 지금 이런 상황인데도 하나님이 형통하다, 네가 성공적이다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 그에게 비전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비전. 그래서 드림, 꿈이란 말도 되지만은 비전이 비전. 하나님께서 그에게 비전을 싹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쓰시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애초부터 꿈을 쫙 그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저희는 너의 꿈이 뭐냐 그러면 저 꿈이 없어요. 뭐 하고 싶은 게 없어요. 그냥 친구가 소개하고 그냥 인터넷에서 해서 그냥 그때그때 가는 거지. 자기의 주관적이고 뭔가를 해야 될 것을 딱 알 수 있는 사람이 극히 드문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냐? 특별하게 이렇게 치부를 해서 우리하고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관계성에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시겠느냐? 고민해 봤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많든 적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의 남은 인생을 어떤 삶을 살까요? 저에게 비전을 보여주시옵소서. 그것을 여러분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계속 직장생활 이렇게 하다가 그냥 이렇게 늙고 이렇게 할까요? 그게 당연하고 뻔한 길이지만 하나님이 내가 나에게 주신 달란트와 내가 하고자 하는 이루고 싶은 일이 있단 말이에요. 각자가. 하나님, 그것을 제가 발견하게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 발견되면 여러분의 일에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가 그런 꿈이 없습니다. 그런 비전이 없습니다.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꾸준히 끊임없이 계속 드려야 합니다. 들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비전을 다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비전. 제게도 아주 척박한 때에 하나님께서 비전을 보여주셨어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비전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비전대로, 그 꿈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자를 특별하게 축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꿈을 가졌기 때문에 그의 꿈을 가짐으로 인해서 결론적으로는 그가 꿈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꿈대로. 이번 두 번째 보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 이집트안 주인의 그 집사가 서빙함으로 집사가 되었습니다. 3절에 보면 그가 주님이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그 주인이 그가 함께 한다는 것을 봤고 그가 하는 일에 있어서 다 풍성하게 해 주셨습니다 하고 나와 있어요. 보디발이 보니까 왠지 그가 하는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그 느꼈단 말이에요. 두 번째는요, 내가 요셉처럼 형통하려면은 내게 비전이 있어야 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야 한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한다. 비전이 있는 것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은 왠지 하나님이 내게 먼저 다가와 주는 것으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그러면 나는 언제까지 하나님 내게 다가와 주기를 기다려야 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꿈을 보여주기를 기다려야 합니까? 여러분이 다가서야 되는 거예요. 다가서야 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건 뭐냐면 내가 주님과 자꾸 함께 하려고 하는 말이에요.
내가 주님과 자꾸 함께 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뭐예요? 난 너와 함께 하지 않으려고 해도 자꾸 함께 하려고 하니까 그 자에게 어떻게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은혜가 있으시고 사랑이 많으신데 그렇게 나를 좋아하는데 내가 뭐라 하겠냔 말이에요. 우리 집 강아지도 제가 키우는데 어떨 때 맨날 오줌 누를 때 저도 짜증이 날 때가 많아요. 하기가 싫어. 근데 자꾸 내가 옆에 있으면 옆에 함께 있으려고 이렇게 앞에 와서 포근히 옆에 있어. 내가 뭐 책을 보든 TV를 보든 옆에 다 있어. 그럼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 아, 얘가 나를 이렇게 함께 하려고 하는데 나도 얘와 함께 해야지. 이런 측은지심이 생긴단 말이야. 인간도 개도 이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제가 자꾸 나의 말을 붙잡으려고 하고 나의 가슴을 품으려고 하는데 어찌 하나님이 버리겠냐고. 하나님께서 어찌 버리겠냐고. 그러니까 요셉이 조금 전에 어땠어요? 형들에게 죽을 상황에서도 그가 하나님과 함께했어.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있는데 내가 죽음에 의해서 끝나지 않습니까? 주님이 나에게 비전을 보여주셨는데 내가 여기서 끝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거예요. 노예들을 끌고 그 자막길에 이집트까지 걸어가 그 마차에 갑니다. 그게 쉬웠겠어요? 지금처럼 자동차도 7, 8시간 가고 힘든 그건데 무더위에 그 가는 중에도 하나님 저 살려주세요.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자꾸 요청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단 말이야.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많은 중에 보디발로 딱 인도해 주시는 거야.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현실 세계에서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어느 장소에 가든 어떤 시간이 됐든 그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그때그때 보시라고. 그러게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 앱을 여러 개 깔아서 내가 어디를 갔어. 학교를 갔든 직장을 갔어. 오늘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음성으로 들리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말씀하신 게 제일 정확하단 말이야. 하나님 핸드폰으로 맨 웹툰이나 보고 그거 봐도 뭐 하겠어. 다 허무하고 아무 그냥 그때만이야. 좋아하는 거 보더라도 하나님이 지금 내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관심을 가져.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려고 그 마음을 가지라고.
그러고 딱 열어. 그러면 그 말씀을 주신단 말이야. 그냥 흘려버리지 말고 가슴에 새기기 위해서 글자라도 써. 글씨 연습도 하고. 하도 요새 젊은 친구들이 글씨를 작게 쓰고 못 쓰니까, 안 쓰니까 손 글씨가 안 좋단 말이야. 자꾸 써보고, 아, 하나님이 이게 이런 말씀을 내게 주셨구나. 그거 잊어버려. 이게 바로 뭐야? 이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나의 행위단 말이야. 요셉이 이렇게 일에 있어서나 끌려왔을 때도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어때요? 보디발이 다 맡겨. 근데 한 가지 안 맡겼어. 마누라는 안 맡겼어. 근데 이 마누라가 너무 잘생기고 멋지니까 저와 함께 침대에 갑시다. 그 뒤에 나와. 근데 어떻게 했죠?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그 여인과 함께 하지 않는 거예요. 엄청난 유혹입니다. 가장 강력한 유혹입니다. 왜? 그러면 자기도 권력도 찾을 수 있고 뒤에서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몰래. 그러나 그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죄와 함께 하지 않는 거야. 죄와 함께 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 딱 뿌리쳐. 옷도 다 팽개치고 도망가 버려. 여러분, 이것이 형통한 자의 모습이단 말이에요. 말씀을 품으려고 하고 하나님과 같이 하려고 하면 그 자가 형통한 자야. 아멘? 지금 나타난 게 없어. 하나님 볼 때 네가 형통한 자다. 왜? 네가 나와 함께 하려고 한다 이 말이야. 그 꿈대로 살려고 한다 이 말이야. 내가 너에게 보여준 그 비전대로 네는 그 길을 가고 있다 이거야. 그러므로 너는 형통한 자다. 형통한 자는 뭐 successful, 성공적인 삶이다. 네가 말로 그게 성공적이다. 하나님 볼 때 성공적인 게 뭐냐면 나와 인생을, 외로운 인생을 너 혼자 독단적으로 가고 죄와 함께하고 세상과 함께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나와 같이 가려고 하는 그 너의 열망, 너의 뜨거운 마음, 그 자체가 있는 그 자체로서 너는 성공한 자다 이 말이야. 요셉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보였던 거예요. 여러분, 요셉처럼 성공하기 원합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비전을 찾으시길 바라고, 두 번째, 하나님과 늘 어떤 곳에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말씀으로 여러분의 텅 빈 마음을 담아라 이 말이야. 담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
하나님 말씀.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 형통케 하겠다. 할렐루야. 그 모습이 형통한 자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그 꿈대로 비전대로 세워주시는 겁니다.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쨌죠? 요셉처럼 형통하려면. 그 다음에 이 보디발이 딱 보니까 사람을 평가할 때 두 가지를 딱 던져주면 합니다. 딱 일을 던져줍니다. 야, 이거 한번 해봐라. 일을 딱 던져주니까 요셉이 깔끔하게 일을 잘 처리합니다. 일을 잘 처리해. 왜 요셉이 일을 잘 처리했냐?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그의 모든 집과 모든 것을 다 맡겨. Entrust. 다 맡겨. 다 처리 잘해. 어? 미스가 없어. 해도 정말 정확하게 확실하게 일을 한단 말이야. 여러분 그 사람을 맡길 때, 평가할 때 여러분 직장생활 해보잖아요. 딱 일을 준단 말이에요. 그럼 일을 어떻게 하느냐를 보면 그 사람 딱 알잖아. 보디발을 딱 보고, 아, 예. 자꾸 캐스팅 한단 말이에요. 알고 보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요셉이 그 전에 37장에 요셉아, 형들이 세겜에서 지금 양을 치는데 잘 한지 해서 잘 한지 네가 보고 다음에 보고를 해라. 아버지 비서였어 애초에. 하도 이 형들이 농땡이 까고 잘 안 하고 말 안 들으니까. 요셉 믿을 만하니까 요셉이 맡겨. 요셉이 잘하고 형들한테 늘 보고를 했던 거야. 아버지한테. 이게 몸에 뱄고 일 처리를 정확히 잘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가정일도 이 집사 일도 이 작은 일도 확실하게 한 거야. 그리고 또 사람을 평가 보려면 돈을 맡기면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또 큰 유혹이죠. 뒤에서 뺀다든지 사기를 친다든지 가라로 작성한다든지 이런단 말이야. 근데 요셉은 돈을 맡겨도 정확하단 말이야. 정직해. 거짓말하지 않아. 이놈이 뭔지 다른 종 같으면 뒤로 뭘 어떻게 뒷주머니 찰 텐데 그렇질 않아. 정확하고 정직하고 모든 걸 다 맡겨. 그 나중에는 그가 맡기는 것은 자기 음식 먹는 음식 빼고는 모든 걸 다 맡겨 위임해버려. 여러분, 우리에게 이것이 있어야 합니다. 맡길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작은 일부터 요셉에게 작은 일, 양치기 보고 맡겼어. 잘해. 가정일, 집사일 맡겼어. 똑소리 나게 잘해. 그러니까 어때? 감옥에로 갔어? 감옥에서 간수 총무 일을 했어. 확실하게 잘해. 깔끔하게. 정직하게. 효율적으로. 능력 있게 잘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걸 알고 비전을 알잖아. 꿈을 알잖아. 이집트에 난생 처음으로 외부인이 총리가 되었잖아. 나라를 맡길만 하니까 하나님 맡긴 거야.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 형통한 자가 된 것이에요. 앞에 말했던 그 비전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형들이 나중에 어때? 볕단으로 고개를 숙여서 그에게 인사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집트에 7년 동안 가난에 가뭄에 있을 때 모든 해와 달들이 그 앞에 와서 다 식량을 꼬가려고 다 절을 했단 말이에요. 주님이 그 비전대로 이루신 거야. 할렐루야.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줘도 그 복과 함께 같이 가는 요셉. 하나님 나에게 비전을 주셨죠? 그 비전을 늘 품고 있단 말이야. 감옥에 갔어. 누가 좌절 안 하겠어. 끌려갔어. 죽게 됐어. 그러나 하나님이 꿈을, 무슨 꿈을 이렇게 주셨습니까? 이 꿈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악조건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말씀을 부여잡고 그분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금 안 되는 현실에서 그분의 말씀을 가슴 깊이 뿌리 내린단 말이에요. 그게 형통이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았어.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그걸로 인해서 그에게 크게 그 말 그대로 비전대로 이루실 것을 믿었단 말이야. 그리고 세상에서 일을 맡기고 확실하게 하고 돈을 맡겨도 정직하게 한단 말이야. 여러분, 세상에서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이게 또 부족합니다. 얍삽하고 의리가 없고. 근데 요셉은 능력과 돈 문제에 있어서 깔끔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 안 쓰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전대미문하게 요셉이 이집트의 가장 큰 대국의 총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요셉처럼 형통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꿈을, 나는 이미 늦었습니다. 아닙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루고셔가는 그 비전을 품고 어떻게 하든지 현실 가운데서 다른 것 세상을 부여잡고 세상의 재미를 그걸로 중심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세요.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강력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주어진 일, 그거 맡길 만한 자, 확실하게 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 요셉처럼 형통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의 인생을 이렇게 조사해 보니 참 비전이 있었고 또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그분의 비전과 주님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작은 일에도 변함없이 성실하고 정직하고 확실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알아주고 세상이 알아주는 줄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69번 오 자유.